아, 자, 이제 10분 잘 쉬고 왔나요? 자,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표본 분포와 표집 분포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개념이 표집 분포라는 개념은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알아두기를 바라고, 자, 이제 우리 중요한 내용을 좀 공부를 하러 가도록 하죠. 자, 이거 우리 아까 그 예제 7.1이에요. 뭐 별거 아무것도 아니고요. 1에서부터 5까지가 쓰여져 있는 카드가 있었을 때 그 카드에서 그러니까 그 카드가 있는 주머니에서 두 장을 이렇게 그냥 뽑는 거예요. 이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보죠. 이제 두 장을 뽑으면 이 두 장을 뽑은 것 자체한테 우리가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고 두 장을 뽑아서 평균을 한번 내볼게요. 그러면 1과 2의 평균은 1.5잖아요. 두 장을 뽑았으니까 1과 4의 평균은 예를 들어 2잖아요. 1과 5의 평균은 2.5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좀 따져보고 싶어요. 그래서 총 5장의 카드가 있었어요. 총 5장의 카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어쨌든 두 장을 뽑아요. 두 장을 뽑아서 우리가 관심이 있는 내용은 뭐냐면 그 표본들의 평균이 궁금한 거예요. 좀 전에 봤듯이 1.5가 있고 2가 있고 뭐 이렇게 쭉 가가지고 예를 들어 두 장을 뽑았는데 예를 들어 4와 5를 뽑았어요. 그러면 9잖아요. 그러면 평균이 4.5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쭉 가서 2.5, 3, 3.5, 4, 4.5 이렇게 해서 표본 평균은 총 이런 이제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표본 평균이 이렇게 총 경우의 수가 나올 때 1.5는 1,2, 1과 2 조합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확률은 10개 중에 1개. 그 다음에 2가 나오는 것도 10개 중에 1개. 근데 2.5가 나오는 것은 10개 중에 2개. 3이 나오는 것도 10개 중에 2개. 뭐 이렇게 해서 4.5가 나오는 것은 10개 중에 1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좀 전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주머니에 1, 2, 3, 1, 4, 5라는 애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전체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모집단이에요. 근데 얘네들의 모집단을 우리가 봤을 때 평균은 3이고 분산은 2였거든요. 그래서 이 모집단의 평균은 3이고 그 다음에 이 모집단의 우리가 분산은 2라는 사실을 계산을 해서 알았어요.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두 개를 꺼냈거든요. 두 개를 꺼냈을 때 표본 평균, 두 개를 꺼내서 표본 평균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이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기대값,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표본 평균들의 평균을 계산을 해보면 얘네들은 3이 돼요. 근데 이 표본 평균의 분산을 계산해 보잖아요. 그럼 분산은 0.75가 되고 따라서 표준 편차는 스퀘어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0.866이 되는 거예요. 자, 지난 시간 맨 마지막에 설명을 했듯이 지금부터 설명할 내용은 수리통계적으로 설명을 하려면 굉장히 복잡한 수식으로 우리가 증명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수리 통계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전략을 취했냐면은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전략을 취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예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상황을 한번 보죠. 이 상황은 모집단이 전체가 5개짜리 모집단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계속 2개씩 뽑으니까 표본은 2개거든요. 근데 모분산은 2고 모평균은 3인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표본의 분산을 계산을 해보니까 표본의 분산이 어떻게 되면 0.75거든요. 근데 모 분산이 지금 뭐였냐면 2였거든요. 그래서 표본 분산하고 모 분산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모분산이 2니까 2의 제곱으로 이렇게 계산을 이제 두 개를 뽑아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 계산을 해보면 이 모분산하고 표본 분산의 관계식이 어떤 관계식을 가지게 되냐면 n-1에 n-1에 n-1분의 large n-n 이것에 small n 분의 시그마 제곱을 계산을 해보면 누구하고 같으냐면은 표본 분산하고 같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식에 대해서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하려고 하거든요. 우리는 증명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부터의 전략은 증명보다는 예를 들어서 예를 가지고 복잡하게 증명할 수 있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좀 복잡하게 일반화 시켜 볼까요? 크기가 n인 모집단이 있었어요. 물론 그러니까 원소는 x1부터 xn까지 있었겠죠. 이렇게 생겼을 때 그 모집단에는 모평균이 있고 그 모집단에는 모분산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 1에서부터 5가 들어가 있는 주머니에서 모평균은 3이었고 모분산은 2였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쨌든 표본을 뽑아요. 그렇게 표본을 뽑으면 좀 전에 관찰한 상황을 보면 표본에게는 표본의 평균이 있을 거잖아. 그러면은 그 표본에게 있는 표본 평균의 또 평균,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기대값을 계산을 해보면 모평균하고 같고요. 걔의 분산을 계산해보면 모분산이랑 같지는 않고요. 모분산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요 정도 차이가 있는 정도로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요 상황을 한번 보면 어떤 상황을 한번 볼 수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large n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보죠. Large n이 굉장히 크다는 거는 모집단이 굉장히 크다는 거잖아요. Large n이 만약에 무한대로 갔어요. 그러면은 limit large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잘 알다시피 이 limit는 누구한테 걸리냐면 large n한테만 걸리잖아요. 따라서 이제 이런 애들은 다 상수 같은 존재죠. 그러니까 요 항이 어떻게 되냐면은 1로 가잖아요. Large n분의 large n이니까. 따라서 모 분산과 표본의 분산의 관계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런 관계가 이런 관계에 있어요. 자, 이것은 지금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 어떻게 봤냐면은 무엇에서 봤느냐면은 모집단이 있었을 때 그 모집단의 어떤 그 표본 평균의 분포는 normal distribution을 이루면서 이 normal distribution의 표본을 뽑았을 때 이거 제가 대학원 과목이랑 헷갈렸나 봐요. 아, 그렇지만 우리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대학원 과목에서 이걸 언급을 해서 이전에 이 학부 과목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걸로 착각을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할 뻔했네요. <laughs> 아이고, 전에 얘기를 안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모집단이 있었을 때 모평균이 있고 모분산이 있으면 표본에게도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이 있었을 건데 표본 평균의 평균, 즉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 모평균하고 같고요. 표본 평균의 분산은 누구하고 같으냐면 현재 상황은 이렇게 모집단이 있었을 때 비복원 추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씩 계속 뽑아내면은 지금 다섯 개니까 몇 개, 몇 번 못 뽑아내지만 어쨌든 두 개씩 계속 뽑아내면은 전체적으로는 모집단이 없어지는 상황이니까 <clears throat> 모집단의 입장에서는 이 모집단은 어떤 모집단이냐면 유한 모집단이거든요. 그래서 유한 모집단이었을 때 모집단의 분산과 그 다음에 표본 집단의 평균의 표본 평균의 분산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이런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관찰했어요. 관찰을 했어요. 자, 그리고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 용어 중에서 표준 편차라는 게 뭐냐면 모집단의 자료가 가지고 있는 변동성, 흩어짐 정도 이런 거를 이제 표준 편차라 그러죠. 즉 모분산의 제곱근이겠죠. 네, 표준 오차라는 표현도 우리가 많이 써요. 표준 오차라는 건 뭐냐면 표준 편차는 모 집단에서 얻은 애들의 자료의 흩어진 정도, variation, deviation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고 표준 오차는 표본에서 얻은 추정량이 있을 거잖아요. 그것에 흩어진 정도. 근데 이것을 우리가 좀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이제 아, 그래요. 뭐 표본에서 얻은 추정량이 가지고 있는 흩어진 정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네들을 우리가 잘 곱씹어서 생각을 해보면 표본에서 추정량을 얻었다는 것은 모집단이 이렇게 있으면 표본을 한 번 한 번 뽑았어요. 이 한 번 뽑은 것에서 추정량은 한 번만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나만 있는 것이 흩어진 정도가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 뜻은 표준 오차라는 것은 표본에서 얻은 추정량이 가지고 있는 흩어짐이니까 한 번 표본했을 때 어떤 추정량을 하나 구하고 또 두 번째 표본을 뽑았을 때 추정량을 또 하나 구하고 뭐 표본 평균이든 표본 분산이든 뭐든 세 번째 표본을 뽑았을 때 또 추정량을 하나 구하고 이런 그 여러 개의 추정량이 있어야 흩어짐의 정도가 있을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 오차라고 불러요. 즉 표준 편차라는 것은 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섞어서 쓰기도 하죠. 보통.
그런데 정확한 개념은 다음과 같다는 거예요. 표준 편차라는 것은 모집단의 자료가 가지고 있는 흩어진 정도 이런 거고요. 표준 오차는 표본에서 얻은 추정량이 왔다 갔다 하는 정도니까 예를 들어 표본에서 얻은 추정량을 내가 표본 평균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왜 중요한 개념이냐면 제가 늘 설명을 하듯이 통계라는 것은 1 더하기 1이 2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1 더하기 1이 2인지 나는 잘 모르겠지만 되게 많이 되게 여러 번 해봤더니 2로 수렴에 들어가고 10만 하는 exact solution하고 나의 솔루션의 오차 차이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런 것이 통계의 개념이라고 했잖아요. 이것이 통계의 개념일 때 되게 많이는 내가 표본을 많이 되게 많이는 내가 표본을 되게 많이 뽑으면 되겠지. 근데 되게 여러 번은 사실 우리가 최근에 이제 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출구조사나 혹은 그 여론조사를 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뒤로 이제 회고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표본을 한 번만 뽑아요. 뭐 몇 월 며칠부터 언제까지 전국 성인 남녀 뭐 2458명을 대상으로 이런 식으로 표본은 한 세트 한 번만 뽑는 거거든. 한 명만 뽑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한 세트 한 번만 뽑는 거거든. 그런데 제가 설명을 했듯이 표본은 되게 많이는 한 세트를 되게 크게 뽑으면 돼. 그러나 되게 여러 번은 표본을 여러 번 뽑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살펴본 바로는 그것은 누가 책임지냐면은 분포가 책임을 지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것은 되게 많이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여러 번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모집단이 있었을 때 모집단의 데이터들이 막 흩어진 정도가 있겠죠. 이것은 우리가 표준 편차라고 불러요. 그런데 모집단이 있었을 때 모집단의 예를 들어 평균이 내가 굉장히 궁금해. 모집단의 평균이 굉장히 궁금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표본을 뽑아야 되겠지. 그러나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기로는 표본을 한 번만 뽑잖아요. 한 번만 뽑으면 표본 평균이 생겨요. 그런데 그것이 분포까지 흩어진 정도까지 있으려면 한 번만 뽑아서 되는 일이 아니잖아. 굉장히 여러 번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표본 평균이 있고 여기서도 표본 평균이 있고 여기서도 표본 평균이 있고 다 표본 평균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모평균하고 되게 비슷하겠지. 예를 들어 모평균이 10짜리 모평균 10만 하는 exact solution이 모평균이 10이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한 세트 표본을 뽑았을 때 모평균은 9.8이었어. 또 다른 세트 모평균을 뽑았을 때는 뭐 예를 들어 10.1이었어. 이런 식으로 계속 모평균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 흩어짐의 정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 오차라고 하는 거예요. 즉 추정량도, 즉 여기에서는 표본 평균이 되겠지. 추정량도 분산이 있을 건데 그 추정량의 분산의 제곱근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 오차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이제 지금까지는 1부터 5까지 있는 그런 주머니에서 두 개씩을 뽑는데 절대 복원하지 않아. 비복원이야. 그러니까 이 모집단은 언젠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우리가 복원 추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복원 추출을 하면 두 개씩 뽑아도 계속 다시 집어넣고 다시 집어넣고 다시 집어넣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에서부터 5까지 있는 이 주머니에서 복원 추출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 1을 뽑았어요. 근데 또 집어넣었더니 또 1을 뽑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조합은 1, 1, 1, 2, 2, 1, 뭐 1, 3, 2, 3, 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5, 5까지 이렇게 가능한 조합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까보다는 굉장히 이제 그 표본이 많아졌죠. 많아졌을 때 우리는 뭘 하냐면 표본 평균. 그러면은 1, 1의 표본 평균은 뭐예요? 1이 되는 거죠. 1 더하기 1을 2로 나누니까. 그 다음에 1, 2, 2, 1의 표본 평균은 뭐 1.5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이런 애들의 3, 5, 4, 4, 5, 3의 표본 평균은 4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표본 평균들의 기대값, 그러니까 표본 평균들의 평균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평균 계산하듯이 계산을 해보면 3이 나와요. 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위로 올라가서 생각을 해보면 1, 2, 3, 4, 5로 되어 있는 얘네들의 모 평균은 3이었고요. 그 다음에 모 분산은 누구였냐면 2였거든요. 근데 지금 비복원 추출을 했을 때도 모 평균은 표본 평균은 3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복원 추출을 해서 무한 모집단을 만들어서 우리가 표본 평균의 평균, 즉 표본 평균의 기대값을 계산을 해봤더니 얘도 3이 나왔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복원 추출을 해서 무한 모집단을 나왔을 때에 이 그 표준, 그러니까 추정량의 분산을 계산을 해보죠. 즉 표본 평균의 분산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표본 평균의 분산을 쭉 분산 계산하듯이 계산을 하면 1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관찰만 하기로 했잖아. 이 상황을 관찰을 해보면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 다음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모 평균은 누구하고 같으냐면 표본 평균의 기대값하고 다 같아요. 그런데 모 분산은 누구하고 같으냐면 표본 평균의 흩어진 정도 분산하고 exact 같지는 않고 어떻게 같으냐면은 나누기 n, 지금 나누기 2죠. 두 개씩 뽑으니까 나누기 n 한 값하고 같다는 거예요. 즉 지금 우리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모 평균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모 분산이 있었겠죠. 자, 비복원 추출을 해요. 비복원 추출을 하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얘는 무한 모집단이 안 되고 유한 모집단이 될 거잖아요. 비복원 추출을 했을 때 표본 평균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 모평균하고 같았어요. 그런데 표본 평균의 분산은 누구하고 같았냐면 시그마의 제곱하고 같았으면 좋겠지만 시그마의 제곱과 같지 않고 n으로 나누어 준 거랑 같았으면 좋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large n 마이너스 1에 large n 마이너스 n만큼 이런 차이를 두고 같았단 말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복원 추출을 했어요. 복원 추출을 하면 뭐로 만들어줬냐면 무한 모집단으로 만들어줬잖아요. 이런 복원 추출을 했을 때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 어떻게 생겼냐면 모평균하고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복원 추출을 했을 때 표본 평균의 분산은 뭐하고 같았냐면은 just n분의 시그마의 제곱하고 같았어요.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당연한 결과로서 어떻게 당연한 결과냐면은 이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비복원 추출을 했다는 것은 모집단을 유한하게 만드는 거지만 복원 추출을 했다는 건 계속 집어넣고 또 뽑고 계속 집어넣고 또 뽑고 하니까 무한 모집단으로 만들어 줬다는 것이거든요. 그럼 이게 무한 모집단으로 만들어 줬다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large n을 무한대로 보낸 그런 내용이잖아요. 즉 여기에서 limit large n을 무한대로 보내면 large n 마이너스 1 그다음에 large n 마이너스 small n에 n분의 시그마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때 limit는 누구한테만 걸리냐면 large n한테만 걸리고 얘네들은 상수가 되는 거죠. 즉 여기에서 이 값은 1로 가고요. 얘는 n분의 시그마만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관찰해 본 결과를 보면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유한 모집단이든 무한 모집단이든지 간에 reasonable하게 서로 이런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나중에 좀 쓸 거라서 잠깐 기억을 해두기 바라고요.